제가 라라 리뷰 이 본방송을 통해서 여러분들께 테스트 결과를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지금 암벽 등반을 처음으로 <laughs> 하고 왔는데요. 제가 잡티랑 다크서클을 쿠션으로 다 가렸잖아요. 메이크업이 무너졌으면은 이 흔적들이 다 보일 텐데 흔적이 지금 아직까지 잘 커버되어 있거든요.
이 안에 30분 동안 있는 동안 몸에는 땀이 좀 많이 났어요. 다리도 그렇고 뭐 모든 곳에 좀 땀이 많이 나 있는 상태인데 얼굴은 땀이 났나 싶을 정도로 정말 조금씩 조금씩밖에 올라오지 않았거든요. 아까 들어왔을 때랑 사실 그렇게 별 차이가 없는 것 같아요. 오늘 저희의 현실 리뷰 어떠셨나요?
이 정도면 퍼펙트 커버 베이스 성공적이지 않나요?
수해 뿜뿜한 폭염에도 여러분들의 메이크업 예쁘게 잘 유지하시기를 바라겠고요.
다음 리뷰에서 만날게요. 안녕!
감사합니다.